네, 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성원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하에 있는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입구 앞이니까 한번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오시자마자 전실 모습이 보이시고요. 신발 수납 공간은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쪽에 2칸이 더 있네요. 수납 공간 자체가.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1층 거실 모습이시고요. 안쪽으로 주방 모습이 보이시고요. 주방 쪽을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가스 쿡탑을 사용하시네요. 그리고 오븐도 있고요. 싱크대 있으시고요. 수납 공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2대 들어가네요. 하나는 김치 냉장고입니다. 이 집은 아시다시피 스킵플로어 형식인 집이 1층에 1층 화장실 모습이시고요. 우측으로 거울하고 세면대가 있습니다. 다음은 세탁기실 보여드릴게요. 안에 수도도 설치되어 있네요. 네, 세탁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2층 올라오면 거실이 보이시고요. 보시다시피 꽤 넓습니다. 앞쪽으로 TV 다이드 보이시고요. 그리고 천장에 에어컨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자, 한 칸 더 올라와 보겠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좌측에 방이 하나 있으시고요. 붙박이장 보이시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자 자녀를 두신 분 가족분께서는 남자아이 방으로 쓰시긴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이고요. 안방 이 모습 보이시죠? 이 모습 안에 천장 내에 에어컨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하고 드레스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역시나 드레스룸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파우더룸도 있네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또 한 칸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제 룸이 하나 보이시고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으시고 안에 서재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은 역시 이 방 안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나와서 계단 한 칸만 더 올라가시면 방이 또 있습니다. 올라오자마자 화장실이 보이시고요. 반대편에 방이 있습니다.
이 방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다음 옆에 있는 방이고요. 이 방 역시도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계단을 올라가시면 이 테라스 부분인 것 같고요. 한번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올라오시자마자 맨 위에 있는 테라스 공간을 모습을 보여주실 수가 있고요. 커피숍처럼 파라솔 하나 펼쳐놓고 어닝 하나 해놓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가 봤습니다. 빠르게 위에 공간에서부터 밑에 공간까지 보여드릴게요. 방이 하나 있고요. 바로 옆에 룸이 하나 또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 욕실입니다. 내려오자마자 룸이 하나 더 있고요. 내려가셔서 안방 모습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별도로 또 있고요. 안방 바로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내려오자마자 거실이 보이시고요. 마지막으로 1층 내려오시면 주방 쪽 모습이 보이십니다. 네, 지금까지 쌍둥이하우스 차승원 팀장이었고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